그러니까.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오늘 찍었는데 <laughs> 체결이 안 됐어. <laughs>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그냥 팔을걸. 아쉬운데. 아무튼 하나는 팔았습니다. 두 개 사가지고. 아니, 한 십오 정도 찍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자, 상승 후 조정. 찍었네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잘했네. 그, 지금 우선은 그 일봉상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고점, 조정, 여기가 조정. 근데 내가 그때 얘기한 것처럼 이날 더 깨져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왔으면 이렇게 올라올 수 없었어. 근데 여기에서 바로 중간에서 반응 나와가지고 올라갔어요. 음, 오늘도 이렇게 하지만 요, 요 고점이 막 더 크게 상승한다는 고점은 아니에요. 그래도 잘 올라오고 있어서 차마 뭐를 이렇게 막 하기가 좀 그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렵지 않죠? 아까 여기 본 것처럼 상승 후 조정, 다시 여기에서 고점, 다시 조정 하고 중간에 팔아먹으면 됩니다. 알겠지? <laughs> 하지만 여기가 계속 매수가 들어오니까 팔았어요. 다른 거 없어. 그 오늘은 내가 끌고 갈 만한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계속 파는 거야. 딴 때는 좀 끌고 갈 때도 있는데 오늘은 아니야. 잘하지? 너무 급하게 하면 안 하면 돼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막 특별하게 하락을 크게 하거나 크게 상승을 하거나 이게 아니라 이제 박스권이 이제 올 가능성이 있어서 박스권 매매한다고 보면 돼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가 조정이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매수, 여기서 매도. 지저항만 갖고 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이거 봐봐, 이거. 이게 이제 떨어진다 올라간다 아니라 애가 지금 왔다 갔다 하잖아. 그치? 이럴 때 따라 들어가는 것이 뭐 나쁜 건 아닌데 여기서 역전을 하면 좀 많이 올라올 수 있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잘 안 들어가는 편이야. 응? 만약 이거를 하락하는 걸 이겨내고 올라오면 다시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재밌지? 이렇게 딱딱 맞춰가면서 하면 얼마나 재밌어. 그리고 이렇게 밑꼬리를 달아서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 매수의 힘이 좋으니까 여기에서는 이걸 보고 안 들어갑니다. 최소한 여기 매도를 보고 들어가야지.
그래서 이거는 기다려야 돼. <clears throat> 회원님들 일 번. 자, 이거 봐봐. 여기가 아까 했던 얘기가 중요한 얘기야. 봐봐. 여기가 보면 매수가 이렇게 들어왔잖아. 그치? 어. 다 매수잖아. 이렇게 매수, 매수, 그잖아. 근데 여기도 많이 떨어졌어. 안 떨어진 게 아니야. 그치? 떨어졌어. 근데 이게 떨어졌는데 어떻게 됐어? 바로 올라왔단 말이야. 바로. 그만큼 이것만 봐도 매수가 강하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맞아요, 안 맞아요? 이것만 이해하면 돼. 매수가 강해. 그러면 여기 떨어질 때, 떨어질 때 매수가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어? 이거 떨어질 때 매수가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근데 이거가 음봉만 보고 여기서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야. 어? 매수가 나오지만 음봉만 보고 들어갈 수 있어. 근데 말했잖아. 이 음봉에서 나왔을 때는 요 매수 들어오는 걸 이겨내야 돼. 어? 이겨내야만 하락을 할 수 있잖아. 근데 여기에서 계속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겨낼 거라는 게 조금 힘들어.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가 들어가는 게 나쁜 게 아니라 반등이 나오면 세게 나올 수 있다. 하고 이렇게 세게 나왔다는 거잖아요. 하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서 얘가 엄청 많이 가는 것 같지만 아, 또 여기 조정 받는다. 그렇게 되는 거야.
취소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하고 여기에서 이제 보고 더 올라갈 수 있어.
취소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더 올라갈 수 있어. 아까랑 똑같아. 여기가 이제 돌파, 상승, 조정, 다시 상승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상승 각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들어온다고, 매수가. 응? 이 매수가 들어온 자리에서 이제 조정을 얼마나 받냐, 이런 걸 보는 거야.
취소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거 음봉에 사는 게 아니라 여기 위에서 조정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야. 이렇게 조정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갖고 한 번만 밀리면 되니까. 근데 많이 먹을 수는 없어. 여기까지니까 우선은. 음, 올지 안 올지도 애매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는 조정이 들어오니까. 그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봤죠? 어렵지 않아. 이렇게 봐봐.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렇게 익절하면 돼요.
근데 이거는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끌고 갈 그 여지가 있거든? 끌고 갈 여지가 있는데, 지금 이제 장대 음봉이 나왔으니까. 근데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오늘은 그냥 그 자리만 해서 매매하는 거 보여주겠다고 하고 들어가는 거야. 조금 더 먹고 하나 더 먹고 이런 거보다, 아, 여기가 조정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야, 시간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십 분밖에 안 지났어. 나 엄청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수익. 아까 여기가 뭐라고? 매수권. 그것만 기억하면 돼. 자리 하나만 더 보고 그거 할게요. 자, 봐봐요. 매수권이라서 여기 매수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얘가 매도가 어디서 나왔어? 여기서 매도가 이렇게 나왔어. 이게 중요해. 그러면 여기서 내가 매수를 산다고 해도 먹을 폭이 작잖아. 그치? 그래갖고 쉽게 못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충분히 뭐 오 포인트 정도는 주니까 들어갈 수 있지만 이게 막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아니다. 이유는 앞에 장대 음봉 때문에. 요 다음 봉에 꺾이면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수행되었습니다.
맞지? 어, 야, 재밌지? 응, 봐봐. 여기에서 꺾이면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다. 깔끔하다. 고민도 할 필요도 없고. 실제 방송을 뭐, 웃으면서. 야, 그만할까? <laughs> 어? 야, 분위기 이러면 그만할까? 지금 잘 듣고 있는 거냐? 어? 아, 그래. 집중, 집중해서 매매 따라하고 있는 줄 알았지. 어? 매매를 따라하면 안 돼. 강의를 들으라는 얘기지. 음. 자, 회원님들 삼 번. 네, 한 번만 설명해 줄게, 한 번만. 제가 오늘 장세에 대해서 내가 얘기했잖아. 오늘 장세가 너무 오르고 시작한 것도 있지만, 위에 고점, 일봉상으로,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위에 고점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도가 나온 거는 사실이다. 그치? 맞죠? 그래서 막 올라올 때 강하게 올라오는 거는 조금 어렵다. 근데 이게 하락을, 막 큰 하락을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우선은 여기에서 조정이 나온다. 그렇다고 해서 하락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상승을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약간 반등이 올라갈 때도 잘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잘 봐봐. 얘가 이렇게 올라갔어. 조정. 자, 여기서 봐봐. 일 번 조정, 이 번 떨어졌잖아. 그지? 이거 봐봐. 이 번 떨어졌잖아. 근데 다시 어떻게 했어? 다시 삼 번에서 올라갔어. 이게 얼마큼 올라갔어? 여기까지 올라왔어. 여기까지. 그치? 여기도 올라왔어. 그 다음에 여기가 조정. 그쵸? 자, 하락. 근데 앞에서 보니까 여기가 오기만 하면 어떻게 해? 오기만 하면 여기 밑에서 색깔이 안 바뀌어. 매수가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다음에도 많이 떨어졌는데 매수가 들어와. 이해가 가지? 여기까지 이해했어? 어? 그래갖고 여기에서 돌파 못할 수 있었는데 돌파하면서 올라갔단 말이야. 돌파하면 뭐 나와? 조정. 그리고 돌파 위에서 조정. 근데 내가 말했지? 아까 막 너무 강한 상승이 나오는 건 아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 위에서 윗꼬리 이렇게 나오는 거 보고 여기에서 매도 들어갔잖아. 그지? 하고 이거 들어가고 얘가 떨어져. 근데 원래 첫 번째 조정은 어디서 받았어야 돼? 여기서 받았어야 돼. 근데 안 받고 밀어버렸어. 내가 말했지? 여기가 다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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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이러는데 얘를 밀어버렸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강하다는 얘기잖아. 그치? 이거부터 매도가 강해짐. 그치? 근데 이게 강한 게 여기 안에서 강한 거야. 여기. 요 안에. 장대 음봉 안에서. 그리고 여기 올라올 때 조정, 조정, 여기 조정 받을 때 내가 그랬지. 여기 조정을 매수가 짧게 나왔기 때문에 이 조정을 받으면 여기까지 올 수 있다고. 그 얘기야. 그래갖고 이 조정을 여기까지 받았어. 자, 조정 받고 하락하면 뭐가 나와? 상승. 그치? 상승. 근데 여기에서 봐봐. 일 번에서 이렇게 밑꼬리 잡고 상승이 나왔단 말이야. 이 번에서 반등이 나왔어. 삼 번에서 어떻게 됐어? 삼 번이 매도가 나왔는데 매도가 강해 안 강해? 어? 매도가 약하잖아. 그치? 매도가 약하다는 얘기는 상승할 가능성이 생겨난 거지. 그치? 그래서 얘가 이렇게 강하게 오르는 거야. 강하게 오른다고 해서, 자, 다시 보여줄게. 강하게 오른다고 해서 매도가 강해진 구간은 어디야? 매도가 강한 구간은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가 매도 강해. 어? 내가 말했잖아. 여기가 매도가 강하다고. 그러니까 이거 보고 여기가 매도 강하니까 여기에서
매도 주문이 해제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매도를 하나 한단 말이야. 근데 올라갈 때 매도를 하는 거는 좋다고 했어, 나쁘다고 했어? 어? 매도가 나오지만 올라갈 때 하는 매도는 좋다고 했어, 나쁘다고 했어? 나쁘다고 했어. 왜냐면 올라가는 건 돌파를 해서 가고 있잖아. 가고 있는 애의 매도를 탔을 때 어디까지가 고점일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어느 정도 고점에 조정을 받는 윗꼬리를 보고 들어가든 음봉을 보고 들어가든 그렇게 해야 된다고. 그래야 안정적으로 갈 수 있어. 왜냐면 얘가 올라오는 힘이 매도가 여기가 매도가 강하다라는 거지 돌파를 못한다가 아니잖아. 맞죠? 지금도 봐봐. 윗꼬리 생기면서 잘 못 가잖아. 그러니까 못 가는 거지 그런단 말이야. 그러면 얘네가 언제 좋냐면 막상 하락을 하려고 할 때 좋아. 그잖아. 하락을 할 때는 매도가 강하니까 확 떨어질 거 아니야.
그래서 음봉을 타는 걸 보고 사야 된다고. 이게 핵심이야. 이것만 이해하면 음봉을 보고 떨어지는 걸 보고 산다는 게 그럴 때 써먹는 거야. 이게 지금 계속 지켜주고 있잖아. 계속 지켜주고 있는 애를 살 필요는 없는 거지. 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본인이 알겠죠? 왜 그러냐면 더 갈 수 있으니까. 그래갖고 음봉이 나왔을 때 강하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잖아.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거 보고 하는 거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쉽잖아. 그치? 여기까지 돌파 이후에 조정 나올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래서 음봉에 사서 여기까지만 딱 먹고 나오면 되는 거야. 지금처럼. 깔끔하게 또 이렇게 수익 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던 이십 분 정도의 매매가 모든 거에 대한 설명이 다 들어있는 거야. 맞죠? 더 욕심 부리지 않고 올라갈 때 조정 나온다고 하고, 그 다음에 요 다음에 조정 나오면 또 하면 돼. 야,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 회원님들이 유튜브에 올려도 된다고 하면 한번 올려주고, 우리 이렇게 수업한다 하고, 이거 보고 다 알 수는 없잖아. 아, 그래? 와, 또 회원님들이 좀 요즘에 강의를 십일만 원 내려서 그런가? 이렇게 좀 이렇게 너그러워졌어. 옛날에는 안 돼요! 돈 내고 들으라고요! 막 그랬는데. 어? 진짜. 다시 얘기하는 거야. 여기, 여기 핵심이야. 봐봐. 올라가는 거를 잘 보고 돌파를 못 한다는 게 아니라 돌파할 수도 있지만 조정을 받을 때 좀 세게 맞을 수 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 사봤자 이게 자꾸 올라가니까 안 좋다. 언제 사라? 윗꼬리가 나오거나 음봉이 떨어질 때 사라. 이 말을 이해하면 진짜 핵심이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봤죠? 음, 핵심은 뭐다? 위에 여기에서 조정이 강하게 조정이다. 음봉에 사서 여기에서 수익 실현해라. 너무 짧게 먹는 게 아니라 공부해서 먹는 거야. 정확하게. 자, 그럼 우선 여기까지. 해선천재 동화였어요.